안녕하세요, 꼬꼬님들. 저는 여러분들의 건축교관 장돌이라고 합니다. 오늘 건축주 교본 제이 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엇을 배울까요? 바로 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땅. 발음이 참 귀엽고 앙증맞은 것 같아요. 참, 어, 좀 독특한 발음이에요. 땅. 우리 선조들은 예전에 땅을 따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따. 하늘천, 모지, 따지, 거물현, 누를황, 이런 식으로 이제 땅을 따라고 불렀는데요. 뭐 예를 들면은 너네 집 땅 몇 평 있어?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 집 따 백 평 있어, 이렇게 말했겠죠. 예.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따를 오 발음을, 받침 발음을 붙여서 땅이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 자, 오늘 땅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기 전에 기본적인 필요한, 필수적으로 필요한 개념이 건폐율과 용적률이라는 개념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백 평짜리 땅이 있다고 백 평 다 건물을 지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땅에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비율을 건폐율이라고 하고, 높이를 얼마나 올릴 수 있는지를 용적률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왜 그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았을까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백 평짜리 땅이 있습니다. 백 평. 한 백 평짜리 땅에 백 평짜리 건물을 짓는다면 건폐율은 백 퍼센트입니다. 팔십 평짜리 땅을 지, 건물을 지으면 팔십 퍼센트의 건폐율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 백 평짜리 땅에 백 평짜리 건물을 이 층으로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백 평 또 백 평 해서 총 이백 평이 되겠죠? 이랬을 때는 건물 용적률을 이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럼 십 층을 올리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천 평, 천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건폐율하고 용적률이란 개념은 왜 쓰이느냐? 땅의 가치, 땅에, 이 땅에 건물을 몇 평을 짓고 얼마나 높이를 지을 수 있는지를 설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개념입니다. 자, 그럼, 어, 토지 이용 계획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명칭을. 토지를 어떻게 어떻게 이용하세요 라고 용도를 다 지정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땅 바깥에서는 다른 걸 할 수 없어요 라고 딱 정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토지 이용 계획원을 반드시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땅 지번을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토지 이용 계획원을 딱 보면은 여기가 상업지역이다, 일반지역이다, 주거지역이다, 뭐 계획관리지역이다, 이렇게 지역의 그 용도가 다, 땅의 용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도를 벗어나서는 건축 행위를 제한을 받거나 어, 건축물의 크기나 높이들이 다 규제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땅이냐 나쁜 땅이냐 어떻게 구분할까요? 뭐 지리적 위치, 유동인구, 도로, 혐오시설 등 여러 가지 고민거리가 있겠지만 그런 요소 요소들을 우선 배제를 하고 기본적으로 같은 땅이면 건물을 많이 짓고 높이 지을 수 있으면 좋은 땅 아닙니까? 그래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좋은 땅을 찾는 것이 어, 기본적으로 어, 땅에 대해서 어, 공부하시는 분들의 첫 번째 걸음입니다. 그럼 지도를 딱 봤을 때 내 눈에는 다 똑같은 땅으로 보이는데 어떤 땅이 귀한 땅이고 건폐율과 용적률이 높은 땅일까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엔 참 시스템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이버 지도 들어보셨나요? 네이버 지도. 네이버 지도에 지적 편집도라는 그런 어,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오늘 한번 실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좋은 땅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자, Let's go! 자, 네이버 지도 먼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줍니다. 자, 네이버 지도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제가 파란 색깔로 저의 위치가 핀으로 나오고요. 어, 원하는 곳에 이동을 해서 이렇게 지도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우측 상단에 요 네모 버튼 클릭해 주시고 이 하단으로 가보면 지적 편집도, 어? 지적 편집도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요. 지적 편집도를 클릭해서 봅니다. 어, 그럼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죠? 다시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생긴 거에서 지적 편집도 눌렀더니 이렇게 색깔 구분으로 나옵니다. 그럼 이게 토지 이용 계획이고 이 도시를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해서 계획을 해 놓은 지도입니다. 자, 색깔로 보, 간단하게 보면 분홍색, 뭐 연노란색, 초록색 등 여러 가지 색깔로 표현되어 있고요. 좀 자세히 봐볼까요?
분홍색은 일반 상업지역, 노란색은 일반 주거지역, 초록색은 뭐 자연취락 지구, 보존관리지역, 농림지역 등 다양한 색깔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를 놓고 딱 여기 강화도만 한번 봐볼까요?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다른 곳이 이렇게 세 곳이 보이시죠? 이곳을 중점적으로 도시를 형성하겠다 라고 해서 토지 이용 계획을 수립해서 잡아놓은 것이고요. 다 비슷합니다. 이렇게 분홍 색깔 지역, 상업지역, 주거지역, 녹지관리지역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 어디 가나 이렇게 색깔 구분만 보아도 어디가 좋은 땅인지, 가치가 높은 땅인지, 건폐율과 용적률이 높은 땅인지를 확연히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여기 어딜까요? 음, 향남이면 이렇게. 그래서 간단하게 전국 어디에서나 활용을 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국가를 어떻게 개발할지에 대한 내용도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어떻게 개발할지, 철도는 어떻게 생길지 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네이버 지적 편집도 활용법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땅 찾기 정말 쉽지 않나요? 아, 역시 좋은 땅은 불그스름하고 생긴 것부터 아주 영롱합니다. 그리고 좋은 땅 옆에도 또 좋은 땅, 또 멀리 떨어질수록 조금 덜 좋은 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그 땅에 대해서 어, 살펴볼 건데요. 우선 상업지역. 상업지역 들어보셨나요? 말 그대로 여기서 장사해라, 돈 벌어라, 상거래를 해라 라고 해서 지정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거의 업종의 구분 관계없이 대부분의 업종들을, 상업적인 업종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호텔, 숙박시설, 유흥시설, 주점 이런 것들이 모두 상업시설에서 가능하답니다. 그 다음 일반 주거지역. 우리 소위 말하는 다가구주택, 빌라, 다세대주택 이런 것들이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고요.
주거를 해라. 여기서 사람들이, 인간들이 먹고 자고 삶을 살아라. 여기서 많이 모여 살아라 라고 해서 정해놓은 것이고요. 그 다음 계획관리지역. 이건 또 무엇일까요? 계획관리지역. 한마디로 지켜보겠어 이겁니다. 계획적으로 좀 관리를 해서 이게 발전 가능성이 있는 땅이기 때문에 여기, 이곳에는 좀 도로도 좀 나중에 낮을 수도 있고 상수도, 하수도, 전기 등 기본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기반시설들을 갖추려고 지자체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뭐 기타 농림지역, 뭐 개발 아예 하지 마라, 개발 제한구역 등이 있고요. 좀 이제 가끔 저는 좀 재밌는 게 있어요. 자연 취락 지역이라고도 불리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 취락 지역은 옛날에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살았던 부락, 마을을 이제 의미하는데요. 옛날서부터 사람들이 그렇게 먹고 살고 했던 곳이니까 마치 일반 주거 지역처럼 내가 봐줄게 라고 거의 준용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어, 자세히, 자세히 건폐율과 용적률을 그 용도별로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별도로 짜잔. 자, 그럼 이상으로 여, 여러분들의 건축교관 장돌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